아, 긴급 들어온 속보입니다. 어, 굿캐스팅 팀이 SBS 보도국에 들어와서 어, 사이다를 나눠주고 있다고는 소식입니다.
이종혁 씨의 방송사고로 급투입되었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지난 월요일 SBS를 발칵 뒤집어 놓고 간 이분들.
총 세 명, 일강 하이텍.
예. 사이다같이 시원한 재미로 월화극 부동의 일 위를 지키고 있는 굿캐스팅의 주역들이 SBS에 떴습니다.
어, 마블 같아요. 어, 멋지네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신입 요원 유재필입니다. <laughs> 충성! 먼저 선배 요원들에게 인사부터 올렸는데요. 우리 한밤을 또 찾아주셨는데 오늘 무슨 일로 이렇게 와주신 거죠?
저희 공약 이행하려고 첫방 시청률 딱 넘어줘가지고.
십 퍼센트
일단 박수 먼저 치고 들어갈까요?
감사합니다.
십 퍼센트 시청률이 넘을 시에
이런, 이런 식으로 어, 길을 한번 걷기.
라이브 방송을 저렇게 걸었군요.
시청률 십 퍼센트를 훌쩍 넘기며 기분 좋게 공약을 실천하게 된 배우들. 오늘 하루 SBS 곳곳을 다니며 사이다를 나눠줄 예정이라는데요. 가장 인상 깊었던 씬이 춤을 추는 씬이 있어요.
어, 모자를 눌렀습니다.
다 까먹었을 것 같아요.
어, 근데 상엽 씨가 노래 한번. 최강희 씨가 직접 만든 이 안무로 몸부터 풀어보고요. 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 아, 어, 권총 들고 좋아요. 이렇게 또 최강희 씨가 춤을 춰주셨는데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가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.
아,
방송 후 뜨거운 반응을 얻었던 이상엽 씨의 노래까지.
여러분들 오에스티 곧 나옵니다. 여러분 많은 네, 기대 부탁드리고요. 어, 그녀의 빨간 책가방 너무 무거워 보여.
아, 아 좋아요, 좋아요.
빨간 책가방.
와! 그런데 어딘가 허전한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? 혹시 지금 한 분이 안 계신 것 같은데.
네, 이종혁 씨 없어도 될 것 같아요.
네.
그냥 뭐 굳이.
우리 팀장님 어디 가신 거죠?
팀장님이 요즘에 뮤지컬 또 준비를 하고 계셔서 그 스케줄 때문에 조금 늦으시는데 아, 지금 오시나요?
어, 지금...
아, 저 형 또 설정!
어,
아.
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라 했던가. 국정원 팀장 포스 가득 풍기며 나타난 이종혁 씨.
왜 이렇게 카메라 많아?
아, 저희 이렇게
시원하게 모시겠습니다. 굿캐스팅!
드디어 완전체로 모였습니다.